안녕하세요. 저희 집입니다. 어, 이렇게 삼립국화가 입구에 이렇게 지금 최고 이쁜, 어, 이쁜 입장이에요. 어, 물론 더 많이 필 게 남아있긴 하지만, 어, 더 많이 피면 지금 쓰러지는, 쓰러지는 상황이 돼버리고요. 지금 최고 이뻐요. 엄청 이쁘답니다. 어, 저희는 겹겹이, 겹겹이 쌓여있는 이 삼립국화가 너무 이뻐요. 지금 최고의 이쁨이, 이쁠 때, 때예요. 아침 이슬을 머금고 이렇게, 어, 있어요. 이 삼립국화는 어, 여기서 조금 더 키가 커질 거예요. 음, 조금 이게 다 이제 피기 시작하면은 얘네들이 무거워서 쓰러지고 막 그래요. 그래서 조금 있다가 얘네들 쓰러지지 않도록 얘네들을 묶어줘야 돼요. 물론 이제 꽃 먼저 핀 거 따주기도 하고 그러면 그렇기는 하지만 그래도 막 쓰러지더라고요. 어, 이 삼립국화는 이파리가 새, 새 잎으로 이렇게 새 잎으로 돼 있다고 해서 아마 삼립국화로 말하는 것 같아요. 이 삼립국화는 어렸을 때, 아주 작고 어렸을 때 저기서부터 땅에서 이렇게 올라올 때 이걸 잘라 가지고 어, 나물로 데쳐 가지고 시금치처럼 데쳐 가지고 무쳐 먹으면 맛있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한 세 번 정도, 두 번? 두 번, 세 번 정도를 어렸을 때 잘라 가지고 해줘요. 먹어요. 그렇게 세 번 정도 잘라서 먹는데도 불구, 불구하고 키가 이만큼 커야 얘네들은 꽃이 핀답니다. 음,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릴까요? 아, 이쁜 거. 활짝 핀 거 아니고 이 속에 거까지 다 펴야 돼요. 이거 보세요. 아, 겹겹이. 겹겹이 있어요. 이게 지금 최고 먼저 핀 거. 아, 이쁘죠? 얘네들 좀 보세요. 얘네들 이제 피기 시작하는 아이들, 어린아이들. 이쁘답니다. 아, 정말 이뻐요. 이 꽃을 보는 즐거움은 정말, 아, 기쁨 가득이랍니다. 너무 이뻐요. 이렇게.
이거 보세요. 음, 이뻐요. 그리고 이 밑에 자, 자리 잡고 있는 맥문동, 맥문동도 지금 한참 폈었어요. 음, 그리고 여기에 제가 이제 그 메리골드, 저 집 앞에서 <clears throat> 메리골드가 저희가 자연 발화됐던 거 제가 이 앞쪽에는 없었거든요. 제가 이제 옮겨놨던 거. 이제 저 더 풍성해질 거예요. 메리골드가 더 풍성해지면 여기에서 노, 저 주황색 노랗고 이렇게 여기에서 풍성하게 이렇게 꽃이 필 거고요. 아, 정말 보면 볼수록 이쁜 이 삼립국화입니다. 정말 이뻐요. 아, 정말 이뻐요. 그리고 조만간에 이제 여기 코스모스, 코스모스도 얘네들도 보면은 키가 이제 안 커지게 하고 그러려면 여기에서 이렇게 따주, 따주면 두 갈래로, 두 갈래로 여기서 난답니다. 근데 이렇게 해도 얘네들도 키가 커져야, 어, 커, 커져야지 꽃이 피더라고요. 이렇게 잘라줘도 키는 똑같이 커져요. 그래서 꽃잎을 이렇게 따, 아니 꽃잎이 아니지. 여기를 따주, 따주면 두 갈래로 해갖고 꽃이 더 많이 피더라고요. 이렇게, 음, 이렇게 따주면 더 이제 커져요. 얘네들이 이렇게 따줬답니다. 여기서 음, 나오는 새순에서 이렇게 따주면 두 갈래로 해갖고 더 풍성해져요. 자, 여기에 이제 그 미국 쑥부쟁이라고 그래가지고 요거 하얀 거, 하얀 것이 피는 거고요. 음, 요 이파리는 아유 과습이 되는 건지 저는 약을 안 치니까 이렇게 마르기도 하고 썩기도 하고 그래요. 음, 약을 전혀 안 치거든요. 그냥 뭐 살면 살고 어쩔 수 없어요. 이렇게 거미줄, 아, 이 거미줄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잘 못 사는 것 같아요. 자, 여기도 토종 참나리꽃, 참나리꽃이 이렇게 피고 있고요. 음, 요렇게 긴, 로드베키아. 아이고, 여기 뒤늦게 이거, 이게 뭐지? 갑자기 잊어버렸네, 이름. 하여튼 그거. 아, 생각이 날 듯 말 듯 모르는 게 아니고 깜빡 안, 생각이 안 나요. 그리고 과꽃 제가 씨앗 빨아 해가지고 심어놨는데 햇빛이 안 나는지 여기는 그늘이 져서 잘 안 돼요. 그래도 뭐 늦게라도 피겠죠 뭐. 음, 과꽃 다섯 그루 심었는데 이러고 있네요. 자, 쭉 넘어가서 달리아. 그리고 여기 이거 뭐 이게 뭐지, 이거 비비추 꽃대가 제일 늦게 올라오는 비비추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. 다른 거는 꽃대를 다 잘라줬거든요. 잘라줬는데 얘네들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고요. 어, 얘도 좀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뭐 어떻게 배웠는데 이렇게 여기서 잘라주고 뭐 어디서 잘라주고 삽목도 하고 그러라는데, 이건 몇 달 전에, 어, 아, 몇 달 전이 아니지, 얼마 전에 잘라줬더니 이렇게 싹이 올라오고 있어요. 이거 수국. 음, 수국 하도 막 쳐져 갖고 잘라줬는데 새싹이 두 개씩 나오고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두 개, 여기도 두 개. 그러면 또 두 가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아이고, 철사는 이제 빼줘야겠네. 어, 철사는 빼서 여기도 나오고 여기는 안 나오네. 저 밑에서 나오나 보네요. 하여튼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. 자, 저희 제대로 안 보여줬죠? 여기 요게 뭐냐면 어, 하늘바라기. 음, 하늘바라기 저기 좀 전에 보여줬던 삼, 삼립국화하고 또 달라요. 얘는 그냥 겹이 아니, 그냥 겹은 겹이지만 투겹. 쟤는 완전 겹. 이렇게. 아, 이렇게. 어, 이 하, 하늘바라기 꽃이 굉장히 이쁜 건데 제가 이뻤을 때 놓쳤어요. 음, 바위수를 보여주느라고 많이 놓쳤고요. 와, 제, 제, 제 보여줘야겠네요. 저 뒤늦게 백합에 나비가 날라온 거 보여드릴게요. 나비가 날라와 있어요. 검은, 검은 나비. 어휴, 이거. 나비가 저희 잘 나오는데, 쟤는 저 나비는 좀 특이하네요. 아주 독특해요. 와, 신기하네요. 저 밑에가 굉장히 검은 게 진해요. 음, 백합 끝물인데 저거는 지금. 아, 신기하다.
꼼짝 안 하고 있는데요. 저도 꼼짝 안 하고, 안 하고 있을 수 없으니까 그만 보여줄게요. 팔 아파요. 이거 삼각대가 너무 길게 뽑아버리니까. 자, 그냥 빨아먹고 이렇게 냅두고요. 자, 그 옆에 하얀 백합. 저 향기가 되게 나는 애인데 올해 음, 구근이 좀 안 좋아서 저렇게 색깔이 저렇게 있어요. 자, 이제 조만간에 필 저희 요거 꽃봄의 꼬리가 이렇게 많아요. 많이 뽑아줬는데도 이렇게 되고 있고요. 자, 이제 여기 이거 키 큰 거 얘네들 음, 거북머리가 음, 이렇게 작년에 사왔을 때 거북머리 이렇게 안 컸는데 올해 이렇게 키가 크네요. 나는 이렇게 키 큰 건지 모르고 작던데 희한하죠. 그리고 여기 여기에 미스페퍼 프록스라고 얘도 꽃이 필 건데요. 얘 옆에 이게 또 있어요. 어, 얘 이제 많이 시들었네요. 음, 시들면서 키 크면서 이제 하얗게, 어, 그러면서 이 뒤에도 또 한 촉이 올라오고 있어요. 이렇게 무슨 꽃인지 모르겠어요. 자, 그리고 여기에도 음, 아이고, 얘, 얘, 어우, 얘도 아주 그냥 엄청 커졌어요. 아이고, 풀이, 풀이 아주 그냥 요 사이에 풀인지 뭔지 모르게 자라고 있는데, 용담. 용담 얘는 보라색이고요. 얘는 흰색이에요. 얘는 가을꽃. 이뻐요. 아주 월동도 잘 되고요. 지금 이대로 월동이 됐어요. 아니, 이대로가 아니지. 죽었다가 뿌리 월동이 참 잘 됐어요. 이대로. 그리고 여기 이제 이렇게 가까이 어떻게 제가 심어놨네요. 얘가 이렇게 클 줄 모르고 그 거북머리 옆에 달리아를 너무 가깝게 심어놨어요. 거, 거북머리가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. 이런 것도 경험 부족으로 이렇게 가까이 심어놨고, 음, 달리아가 있고, 여기. 아, 제가 며칠 전에도 얘기했지만 바늘꽃이 올해는 꽃을 제대로 못 봤어요. 자, 여기, 아, 여기 문빔, 문빔 노란색. 아, 얘도 저 그늘 밑에 있는 거 제가 옮겨줬더니 여기서 빛을 제대로 바라보고 있네요. 그리고 프록스, 분홍, 프록스 흰색. 아, 푸짐하니 예쁘게 잘 폈죠? 얘는 계속 피고 지고 반복을 하고 있고요. 얘 떨어지고 나면 그 옆에 이렇게 송이 있는 애들이 계속 펴요. 얘네들은. 그래서 떨어지는지 모르게 계속 피고 있답니다. 제가 여기서 이렇게 묶어줬더니 쓰러지지 않고 잘 크고 있네요.
음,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. 여기도 하늘바라기가 자연발화돼서 여기서 이렇게 크고 있어요. 음, 저 뒤에 이제 바늘꽃 같은 것이 있고요. 비비추 같은 것이 저 뒤에 있는데 제가 꽃대를 잘라줬고요. 어, 여기, 요게 뭐냐면 설악초. 설악초가 이제 더 잎, 이파리들이 옆에서 많이 이제 더 커질 거예요. 옆으로, 옆으로, 옆으로 많이 커지면 더 하얗게 될 거예요. 이쁘죠? 음. 그리고 이제 벨가못, 벨가못이 또 새싹이 옆에서 싹이 나오면서 이렇게 꽃대를 또 물었어요. 이렇게 꽃대를 잘라주니까, 핀 거 잘라주니까 옆, 옆에서 이렇게 나와, 나오고 있네요. 벨가못이. 그러면서 이거는 또 피기 시작하는 것도 있고요. 음, 향기 좋아. 이 빨간색은 향기가 많이 나고요. 음, 그 분홍색은 또 향기가 좀 덜 나더라고요. 자, 저희 이렇게 분홍색이 있고요. 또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 저희 운난국화, 운난국화가 있고요. 여기 이렇게. 아, 이쪽으로 저희, 어, 무궁화꽃이 폈어요. 와, 이거 제가 삽목한, 어, 무궁화꽃이 폈어요. 무궁화꽃. 여기 꽃이 몇 대가 올라왔어요. 음, 이렇게 무궁화꽃이 피고 있고요. 와, 꽃대 물은 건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오므리고 있었던 것만 봤는데 이렇게 벌리는 건 오늘 처음 봤네요. 아마도 오늘 낮에는 활짝 필 것 같네요. 음, 그리고 요거, 요것도, 음, 매자나무. 매자나무 여기는 초화도 날라와 있고요. 이건 제가 갖다 심은 거고, 요 꽃, 이거 뭐 원숭이 꼬리도 얘는 또 얘도 있네. 여기에 별게 다 있네요. 막 원숭이 꼬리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갖다 놓게 됐는데 조그만 거 하나 떨어진 거 있어서 주워서 놨더니 저렇게 컸어요. 자연적으로. 그리고 여기 안개꽃하고 이게 실패랭이. 아이고, 얘는 또 이제 또 간 게 있네요. 실패랭이. 아, 제가 손길이 다 못 닿아서 이렇게 여기에 또 이런, 아, 이거는 좀 안 났으면 좋겠는데 얘는 이렇게 항상 어디 가나 만 원에 이러네. 이거, 이거, 이거. 여기는요, 안개꽃이 날라왔고, 어, 그리고 이 옆, 이 화분 옆에 다른 그 뭐지 와송이 또 있었는데 와송이 또 자리를 잡고 있어요. 이거 보세요. 와송이 여기 많이 있죠. 와송이 자리 잡고 있어요. 아, 아, 저 이거 큰 꽁에 비름, 아, 꽃대가 아니네. 아까, 아, 이거 꽃대 올라왔네요. 이거 무늬꽁에 비름. 아, 얘는 참. 제가 요거 확인하러 왔거든요. 아까 어디 거 보니까 꽃, 이 꽃대가 올라와, 꽃이 폈던데 저희도 꽃이 피려고 하나? 이게 꽃대 맞나 아니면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. 꽁에 비름 종류 꽃이 펴 있던데 저 아랫지방은 음, 꽃이 아닌 것 같아요. 꽃잎이 그냥 잎인 것 같아요. 이거 있고 저희도 꽁에 비름, 아, 꽃잎 같기도 하고 아직은 잘 모르겠네요. 자, 저희 집에 이렇게, 아, 이것도 여기 너무 시간이 길어졌네요. 저 이거, 오, 이거 어, 라임라이트 목수구 이렇게 꽃이 폈어요. 근데 너무 가지를 안 잘라줘서 얘네들이 작게 핀 것 같아요. 내년에는 꼭 기억하고 있다가 가지를 좀 많이 전지를 해서 몇 개만 이렇게 잘라야 꽃이 크게 이쁘게 피지, 이렇게 너무 잘 자라게 이게 핀 것 같아요. 아마, 아마도. 아, 제가 키울 줄 몰라가지고 제가 이 야생화를 잘 못 보여준 게 아마 음, 너무 못 키워서 자신감이 없어서 못 보여준 것 같, 못 보여주게 되더라고요. 근데도 또 찍을 때는 이렇게 오래 찍는다니까는요. 보여줄 것도 없으면서. 자, 오늘은 이것으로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